이공이일 설 명절 교통안전 온택트 캠페인. 안전한 교통문화도 만들고 따뜻한 마음도 전하고 새해 선물까지 받아볼까요? 미션 주제 하나. 전좌석 안전띠 착용 인증사진 남기기. 승용차에 탄 탑승자 모두가 안전띠를 착용한 모습을 촬영해주세요.
단, 운전 중 사진 촬영은 절대 금지!
미션 주제 둘. 배달 라이더 안전주문 인증하기. 배달앱 이용 시 안전주문 문구를 선택해 캡처하거나 안전문구를 작성하고 영수증에 인쇄된 문구를 촬영해주세요. 미션 주제 셋. 안전속도 오공삼공 제스처 따라하기. 오공삼공을 나타내는 제스처를 따라한 후 인증사진을 남겨주세요. 원하는 주제의 인증사진을 개인 에스엔에스에 업로드한 후 한국교통안전공단 에스엔에스에 응모하면 선물이 펑펑! 안전한 교통문화도 만들고 따뜻한 마음도 전하는 이천이십일 설 명절 교통안전 온택트 캠페인에 참여해 안전도 지키고 선물도 받아요. 이 캠페인은 국토교통부, 한국교통안전공단, 한국도로공사, 손해보험협회가 함께합니다.